안녕하세요. 최근 트럼프 전 대통령의 약가 관련 행정명령 소식 때문에 혹시 좀 마음 졸이진 않으셨나요? 특히 관련 국내 바이오 주식, 네, 이걸 가지고 계셨다면 더 그러셨을 텐데요.
네, 맞아요. 갑자기 뉴스가 나오면서 좀 놀라신 분들 많았죠.
뉴스가 나오자마자 시장이 잠시 좀 흔들렸잖아요.
네, 출렁했죠.
그래서 오늘 당신이 보내주신 자료들을 바탕으로 이 행정명령의 진짜 속내는 뭐고 또 이게 당신의 투자 결정에는 어떤 의미가 있을지 좀 깊이 파헤쳐 보겠습니다.
네, 좋습니다. 헤드라인 너머를 봐야죠.
자, 그럼 시작해보죠. 이 행정명령 말이에요. 겉으로 보기엔 그냥 약값 내려라 이거 같은데 자료를 보니까 핵심은 좀 다른 데 있다면서요.
네, 맞습니다. 그게 중요해요.
유통구조 개편, 특히 DTC, 소비자 직접 판매를 유도하는 거다. 뭐 이런 분석이 있더라고요. 이게 정확히 무슨 얘기죠?
네, 그러니까 미국의 약값이 비싼 이유 중 하나로 계속 지목됐던 게 그 보험사하고 약가 혜택 관리업체, PBM이라고 하죠.
아, PBM 네.
이 중간 유통 단계거든요. 여기서 뭐 리베이트다 뭐다 하면서 이익을 많이 챙겨가는 구조예요. 이번 행정명령은 바로 이 중간 단계를 건너뛰게 만들려는 시도인 거죠.
건너뛴다.
네, 제약사가 직접 이제 최고 가격, MFN 가격 기준으로 환자한테 약을 팔 수 있도록 그렇게 길을 터주려는 걸로 보입니다.
아, 그럼 중간 마진이 사라지는 거니까 약값이 좀 내려갈 수도 있겠네요.
그렇죠. 이론적으로는요. 근데 더 중요한 건 제약사 입장에선 마진 구조가 바뀔 수 있다는 거죠.
그렇군요. 여기서 진짜 흥미로운 게 시장 반응이었어요. 행정명령 딱 나오니까 일라이 릴리나 머크, 화이자 같은 제약사들 주가는 오히려 올랐다면서요.
네, 맞아요. 반등했죠.
근데 CVS나 시그나 같은 보험사, PBM 관련 기업들은 주가가 하락했고요.
네, 빠졌습니다. 이게 뭘 의미하냐면 시장 참여자들이 이게 제약사를 타겟으로 한 게 아니구나. 진짜 타겟은 저 PBM 같은 유통 쪽이구나. 이걸 간파했다는 신호로 볼 수 있는 거죠.
아하.
특히 일라이릴리 같은 경우 그 GLP-1 비만 치료제처럼 뭐랄까 자가주사하고 브랜드 인지도도 높잖아요.
네, 그쵸.
이런 제품들은 DTC, 그러니까 소비자 직접 판매에 아주 유리하거든요. 중간 마진이 사라지면 오히려 수익성이 더 좋아질 수도 있다? 이런 기대감이 작용한 겁니다.
그렇군요. 정책의 진짜 의도를 시장이 읽어낸 거네요. 근데 이게 트럼프 약가 정책의 반은 아니라는 분석도 있잖아요.
네, 맞습니다.
일기 때 실패했던 정책들, 뭐 MFN 적용 범위를 더 넓힌다거나 아니면 의약품 수입을 허용한다거나 심지어 관세 부과 얘기까지 나오고 있고요. 이건 어떻게 봐야 할까요? 좀 불확실성이 커 보이는데요.
네, 그런 얘기들이 나오는 건 사실입니다. 다만 이제 분석가들은 이런 좀 더 광범위한 정책들은 실제 시행되려면 넘어야 할 산이 꽤 많다고 봐요. 당장 제약업계 반발도 엄청날 거고 법적 소송도 불사하겠죠. 일기 때도 그랬고요.
아, 그랬었죠.
그리고 무엇보다 의회의 입법 지원 없이는 행정명령만으로 이걸 밀어붙이기는 현실적으로 어렵다는 분석이 많습니다. 특히 뭐 관세 부과 같은 건 약가 인하랑 좀 반대되는 정책이잖아요.
그러네요.
그래서 이건 실제 시행보다는 약간 협상용 카드가 아니냐, 뭐 이런 시각도 있고요.
그렇군요. 아직은 좀 불확실성이 크다, 이렇게 봐야겠네요. 자, 그럼 이게 제일 중요한 질문일 텐데요. 이런 상황이 그럼 우리 국내 바이오 기업들한테는 어떤 의미가 있을까요? 이 뉴스 나오고 나서 셀트리온이나 SK바이오팜, 삼성바이오로직스 같은 우리 기업들 주가도 잠시 좀 출렁했잖아요.
네, 맞아요. 바로 그 지점입니다. 이 자료들에서 공통적으로 지적하는 게 뭐냐면요. 만약에 정말 우량한 기업, 펀더멘털이 좋은 기업의 주가가 이번 행정명령의 본질, 그러니까 이게 유통구조 개편이라는 걸 제대로 못 보고 그냥 막연하게 아, 약가인하 압박이다, 이런 시장의 심리, 공포감 때문에 떨어졌다면 그건 오히려 좋은 매수 기회가 될 수 있다, 이런 분석이 나오는 거죠.
네. 아, 매수 기회요?
네. 외부 소음 때문에 좋은 기업 가치가 일시적으로 흔들리는 거니까요. 기업의 본질 가치, 펀더멘털을 봐야 한다는 겁니다.
하긴 약가인하 압박이 직접적인 타겟이 아니라면.
그렇죠. 실제로 몇몇 자료를 보면 셀트리온이나 SK바이오팜 같은 기업들은 이미 미국 내 재고를 확보한다거나 아니면 현지 생산을 검토하는 등 발빠르게 대응하는 모습도 보이고 있거든요.
아, 정말요?
네. 이런 움직임이 바로 PBM 의존도를 좀 낮추고 앞으로 바뀔 수 있는 유통 환경에 대비하려는 전략으로 해석될 수 있는 거죠. 이게 바로 기회 요인이 될 수 있다는 겁니다.
와, 그렇군요. 단순히 뉴스에 놀랄 게 아니라 기업의 대응까지 봐야 하는 거네요. 자, 그럼 정리를 좀 해보면요. 최근 트럼프의 약가 행정명령은 당장 제약사를 직접 압박하기보다는 그 비효율적인 유통구조를 좀 손보려는 데 초점이 맞춰진 것 같다.
네, 현재까지는 그렇게 보입니다. 내용, 그리고 실현 가능성, 또 내가 투자하려는 기업의 펀더멘털, 위기 대응 능력, 이런 걸 냉철하게 분석하는 자세가 필요합니다.
네. 외부 요인 때문에 좋은 기업 주가가 떨어졌을 때 이게 때로는 정말 좋은 기회가 될 수 있다는 점을 당신께서도 기억하시면 좋겠습니다.
네, 아주 중요한 말씀이십니다. 외부 소음보다는 본질 가치에 집중하라. 오늘 이렇게 얘기를 나눠보니까 단순히 주가 등락 너머에 더 큰 그림을 좀 보게 되는 것 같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당신께서 한 번 더 깊이 생각해 보실 만한 질문을 하나 던져보면서 마무리할까 합니다. 미국의 이런 약가 정책 변화 시도가요, 단순히 미국 내 문제나 제약업계의 판도 변화를 넘어서 장기적으로 봤을 때 전 세계 신약 개발 생태계, 그 혁신의 속도나 방향에는 혹시 어떤 예상치 못한 영향을 미치게 될까요?
어, 의미심장한 질문이네요.
네, 이 질문에 대한 답을 스스로 한번 찾아보는 것도 꽤 흥미로운 여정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